네, 제가 이전 영상에서 가격이론 공부에 많은 시간을 쏟아부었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건진 것도 있었다고 했는데 그 어떤 회원님이 지표 있으면 좀 소개를 해달라 라는 요청이 있었네요. 우리가 여행 다녀오면 사진만 남는다고 가격이론 공부 결과 차트와 DD가 남았네요. DD는 많은 변화를 주어가지고 지금의 DD는 가격 매매는 도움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현재의 DD는 이미 공개를 이전 영상에서 했고요. 그래서 그 차트만을 공개하겠습니다. 이 차트가 가격이론 중에서 자기월고 자기월저 그리고 상대월고 상대월저를 적용해 본 차트입니다. 이게 그 지표의 소스인데요. 이렇게 보면은 월가격 말고도 자기 전고 상대 전고, 자기 당일 상대 당일 가격, 월가격 해서 토탈 20개의 가격을 출력할 수 있네요. 저것들을 전부 다 출력할 경우 거미줄 같아 가지고 복잡해지므로 자신이 즐겨 활용하는 가격만을 선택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월가격들은 익일 첫봉, 이게 지금 월가격들 나와 있는 이 월가격 선들은 익일 첫봉이 만들어질 때 갱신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지표의 파일들은 저희 그 카페에 올려두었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